교과서 16쪽 남북국의 성립과 발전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통일신라 통치체제와 군사조직을 개편하다 보겠습니다. 태종 무열왕이 이제 백제를 멸망시키고 이제 죽죠. 그의 아들 이제 김법민이죠. 문무왕이 676년 삼국통일을 달성하면서 신라의 왕권은 이제 매우 강화되죠. 이 문무왕의 아들이 바로 신문왕입니다. 신문왕 초기에는 그의 장인어른이었던 김흠돌이 모욕 사건을 일으켰는데 이 사건을 진압하면서 왕권을 이제 매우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신라 천년 전시기를 통틀어서 이제 가장 강력했던 왕권을 발휘했던 왕이 바로 신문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오른쪽에 이제 선생님이 필기를 좀 해놨는데요. 신라라는 나라가 이제 거의 1000년 가까이 가다 보니까 신라를 이제 3시기로 이제 구분을 합니다. 상대, 중대, 하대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고요. 상대는 이제 내물왕으로부터 진덕여왕까지인데 요 시기의 신라는 이제 삼국시대 신라입니다. 이 중대와 이제 하대를 우리가 통일신라라고 하는데 중대와 하대로 이제 구분하는 이유가 있죠. 바로 이제 중대는 삼국통일전쟁을 시작했던 이제 태종 무열왕으로부터 나중에 이제 피살당하는 혜공왕 때까지인데 이 중대의 특징은 왕권이 매우 강합니다. 그죠? 삼국 통일전쟁을 시작했고 수행했고 성공했기 때문에 왕권이 매우 강화되고 중대에는 무열왕계의 직계자손들이 왕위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왕권이 이제 강화되다 보니까 왕권을 뒷받침하는 집사부의 시중의 권한이 강화되죠. 반대로 이제 귀족의 이익을 대변했던 상대 등의 권한은 약화됩니다. 그리고 이 진골 귀족들의 역할이 왕권에 이제 눌리다 보니까 그 진골 밑에 있었던 육두품들, 뭐 강수라든지 설총이라든지 이런 육두품들이 이제 왕의 학문적, 정치적 조언자로서 이제 활약하면서 왕권과 결탁하는 이런 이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대로 넘어가게 되면 하대는 이제 선덕왕으로부터, 이 선덕여왕 아닙니다. 선덕왕으로부터 경순왕까지를 이제 하대라고 하는데 이 하대 150여 년 동안 20명 이상의 왕이 교체될 정도로 잦은 왕위 쟁탈전이 이제 발생을 하죠. 누구나 이제 그 진골 귀족들 사이에서 누구나 힘만 있으면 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이제 왕권이 매우 약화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대와는 다르게 시중의 권한은 약화되고 귀족회의, 즉 화백회의를 주재했던 귀족의 이익을 대변했던 상대 등의 권한은 이제 강화되죠. 그리고 이제 육두품들은 중대에는 이제 왕권과 이제 결탁을 했지만 육두품들은 신라의 그 골품 제도에 묶여서 능력은 있지만 관직 진출에 제한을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신라 하대 육두품들은 이제 반신라적 경향을 보이면서 신라 정부와 이제 등을 돌리면서 신라 말에 지방에서 새롭게 성장했던 그 호족들과 결탁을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신라 말에 이제 유행했던 이제 선종, 불교, 참선과 명상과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제 선종불교, 이 선종승려들과 함께 또 육두품들이 결합하는 모습, 그리고 이제 신라 말에 이제 유행했던 풍수지리설, 이런 것들이 이제 신라 하대의 모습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교과서 본문으로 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통일신라 통치체제와 군사조직을 개편하다는 거의 시험 문제 받칩니다. 이렇게 별표를 하나 해 두시고, 그리고 신문왕에 대해서 시험 문제 이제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신문왕에다가 네모를 좀 해놓으시고, 신문왕에다가 네모를 치고 별표를 좀 하나 해 두겠습니다. 자, 신문왕 초기에 장인어른이었던 김흠돌의 난을 진압하면서 이제 왕권을 이제 강화하게 되는데, 다다음 줄에 자, 좀 전에 이제 설명드렸던 자, 왕의 직속기관인 집사부를 중심으로 정치를 운영하고 그 장관인 시중의 권한을 강화하였다. 이게 통째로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자, 집사부를 중심으로 정치를 운영했다. 그 집사부의 이제 우두머리를 바로 시중, 말 그대로 이제 왕을 시중 드는 사람이죠. 그렇게 이제 네모를 치시고, 자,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 화백의 권한이 축소되었다. 화백의 권한이 축소되었다. 이렇게 밑줄을 치시고, 요 화백회의를 주재했던 귀족의 대표가 바로 누굽니까? 상대등이죠. 상대등. 그래서 신라 중대에는 상대등의 권한이 약화되고 시중의 권한이 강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신문왕은 지방을 이제 구주 오소경 체제로 이제 정비를 합니다. 구주 오소경 체제로 이제 정비를 하는데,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 지도를 확대한 겁니다. 전국을 9개의 주로 나누고, 그리고 이제 주요 거점마다 5개 이제 작은 서울을 뒀다. 이게 이제 구주 오소경이 되겠죠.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이제 이 구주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면 한주, 삭주, 명주, 웅주 이런 등등 구주가 있는데, 이 신라 땅에 3개, 옛 고구려 땅에 3개, 그 다음에 옛 백제 땅에 3개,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제 배치를 하면서 이제 민족 통합을 이루려고 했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거점마다 5개 이제 작은 서울인 오소경을 뒀는데, 지금 보시는 이제 이 신라의 수도가 이 바로 금성입니다. 경주라고 하는 말은 이제 나중에 이제 왕건이 이름 붙인 말이고 금성인데, 신라의 수도 금성의 위치가 어떻습니까? 동남쪽으로 치우쳐져 있죠. 그래서 이 동남쪽으로 치우쳐진 수도의 편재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주요 거점마다 5개의 작은 서울, 즉 북원경, 중원경, 서원경, 남원경, 금관경 이렇게 5개의 작은 서울을 두었다. 이게 바로 오소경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교과서로 이제 돌아와서 밑줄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방은, 자, 좀 확대할까요?
지방은 구주 오소경 체제로 정비하였다. 밑줄을 치고 구주 오소경에다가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구주 오소경에다 네모를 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 밑에는 이제 이 군과 현을 두어서 지방관을 파견을 하죠. 그리고 자, 외사정을 보내서 지방관을 감찰하였다. 밑줄 한번 쳐보겠습니다. 중앙에 이제 사정부라고 하는 관청이 있는데 이 사정부는 이제 중앙의 관리를 감시하고 살펴보는 기구죠. 그 사정부에서 지방관을 감찰하기 위해서 지방에 내려보냈던 감찰관을 우리가 외사정이라 부릅니다. 자, 그리고 군현 아래의 촌은 토착 세력인 촌주가 다스리게 하였다. 그러니까 군현까지는 이제 지방관을 파견하고 말단 행정구역인 촌에는 그 지역 토착 세력이 이제 촌주가 다스리도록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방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지방 세력을 일정 기간 동안 수도에 올라와 있게 하는 상수리 제도를 시행. 밑줄을 한번 치겠습니다. 상수리 제도를 시행. 상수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관리를 이제 올라오게 해서 수도 금성에 올라오게 해서 지키게 하는 제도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제 지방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상수리 제도를 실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소경에다가 좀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아까 이제 설명을 했는데 오소경에다 네모를 치고, 그래서 이제 이 일부 중앙 귀족이나 옛 고구려, 옛 백제, 옛 가야 유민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주시켰다. 그래서 밑줄을 치면, 자, 수도인 금성이 나라의 동남쪽에 치우친 약점을 보완하고 지방 세력을 회유하고 통제하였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설치한 5개의 작은 서울을 우리가 오소경이라고 한다. 다음으로 통일신라의 이제 군사 조직을 보겠습니다. 통일신라의 군사 조직은 이제 구서당 십정이죠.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구서당 십정. 이 구서당이 중앙군이고 십정이 지방군이죠. 이제 서당으로 끝나는 9개의 부대가 이제 중앙을 지킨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 구서당의 특징을 한번 밑줄을 한번 치겠습니다. 중앙군인, 자, 파란색으로 중앙군인 구서당은 신라인뿐만 아니라 옛 고구려, 백제, 말갈인까지 포함하여 민족 융합을 꾀하였다. 여기 밑줄 한번 치겠습니다. 이 중앙군을 구성하고 있는 민족에 신라인뿐만 아니라 옛 고구려, 옛 백제, 옛 말갈인까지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신라가 이제 이런 민족들을 하나로 신라라고 하는 나라에 이제 포함시켜서 민족 통합을 꾀하고자 하였다. 아까 이제 선생님이 그 구주 오소경에서 구주가 신라 땅의 3개, 옛 백제 땅의 3개, 옛 고구려 땅의 3개 이렇게 333으로 골고루 배치한 것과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방군은 이제 십정인데요. 이제 밑줄 먼저 한번 치겠습니다.
자, 국경 지역의 한주에는, 국경 지역인 한주에는 이정을 배치하여 국방과 지방 치안을 담당하게 하였다. 이렇게 밑줄을 한번 치겠습니다. 자, 밑줄을 쳐놓고 지도를 좀 보시면 10개의 그 정자로 끝나는 지방군이 9개의 이제 주를 이렇게 지키게 되는데, 이게 이제 10개를 9개 주에 배치하다 보면 이제 한 개가 남죠. 한 정이 남죠. 그 한 정은 이제 다시 어디에다 배치를 하면 바로 한주, 즉 발해와 국경을 맞닿고 있는 지금으로 따지면 최전방이죠. 한주에는 이정을 배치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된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삼국 통일전쟁을 시작했던 그 태종무열왕 김춘추죠. 김춘추의 그 무덤 앞에 있는 이수와 귀부죠. 이제 거북 모양의 받침돌과 이제 머릿돌인데, 이제 몸통에 있는 이제 비석은 이제 사라졌죠. 바로 이제 지금 보시는 이 무덤이 태종무열왕릉, 경주에 있는 태종무열왕릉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이제 문무대왕 수중릉이라고 하죠. 이 문무왕이 이제 676년 삼국통일을 달성했지만 걱정이 하나 있죠. 이 신라는 이제 이 일본 외에게 이제 아주 지속적으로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동쪽에 있는 일본이 걱정되니까 아들 신문왕한테 내가 죽으면 나는 동해바다를 지키는 용이 되고 싶다. 이렇게 이제 늘 입버릇처럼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이 신문왕이 아버지 이제 문무왕이 죽으니까 문무왕을 싹 불태워서 이렇게 바다에다 묻어버렸습니다. 그 유적지가 바로 지금 이제 경주 감포 앞바다에 있는 문무대왕 수중릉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교과서 17쪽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7쪽 관료와 백성에게 토지를 나눠주다. 선생님이 오른쪽에다 이렇게 판서를 미리 해놨습니다. 여기 이제 그 귀족 관리에게 지급했던 이제 시급과 녹읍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두 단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말이 이제 읍이죠. 읍은 이제 마을이란 뜻입니다. 봉양읍 이런 식으로 되어 있듯이. 그래서 이제 시급과 녹읍을 받은 귀족 관리는 그 마을에 가면 크게 이제 이 토지와 백성이 있죠. 그 토지에서 나오는 수확물의 일부를 거둘 수 있는 권한이 있죠. 바로 조세라든지, 죄송합니다. 종이 쳤습니다. 그래서 그 토지에서 나오는 수확물의 일부인 조세와 곡물을 거둘 수도 있고, 그 백성의 노동력을 이제 징발할 수 있는 권한이 바로 시급과 이제 녹읍을 받은 귀족 관리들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왕권을 강화하고 싶은 왕들은 귀족 관리들이 시급과 녹읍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스럽겠죠. 그래서 신문왕은 녹읍은 폐지합니다. 시급은 이제 좀 제한을 하죠. 이 시급과 녹읍의 차이가, 시급은 이제 이 군공을 세웠을 때 이 보너스로 왕족이나 공신들한테 보너스로 주는 토지가 되겠죠. 녹읍은 이제 이 귀족 관리들에게 월급으로 주었던 그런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녹읍은 폐지하고 시급은 제한하면서 월급을 안 줄 수 없으니까 녹읍을 폐지하는 대가로 주었던 토지가 바로 관료전이 되겠습니다. 이 관료전의 특징은 바로 노동력을 징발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녹읍을 가진 귀족 관리가 자신의 백성들을 이제 군사로 활용하면 왕권이 위협받을 수 있으니까 이 녹읍을 폐지하고 노동력을 징발할 수 없는, 오로지 이제 조세나 곡물만을 거둘 수 있는 바로 관료전을 이제 대신 지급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밑줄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문왕은 관료에게 관료전을 지급하였으며 이후 녹읍을 폐지. 여기다가 통째로 네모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관료전을 지급하고 이후 녹읍을 폐지하였다. 여기다가 이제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성덕왕 때에는 백성에게 정전을 나눠줬다. 여기 밑줄을 한번 치겠습니다. 그래서 녹읍을 폐지하고 관료전을 지급하고 백성들에게 이제 정전이라고 하는 토지를 지급하면서 이제 왕권을 매우 강화시킬 수 있었다. 자, 그런데 8세기 이후가 되면 귀족의 반발로 인해서 그 폐지되었던 이제 녹읍이 부활하게 되는 거죠. 밑줄 한번 쳐볼까요? 녹읍이 부활하였다. 녹읍이 부활하다 밑줄을 치고 어느 왕 때? 경덕왕 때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경덕왕 때 신라 중대의 끝에서 두 번째 왕인 경덕왕 때 녹읍이 부활하였다. 이 녹읍이 부활했다는 얘기는 왕권이 점차 약화되고 그리고 이제 귀족권이 강화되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에 신라 촌락문서를 작성해서 세금을 거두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신라는 이제 백성에게 조세, 곡물, 역을 이제 부과를 하죠. 조세라고 하는 것은 이제 토지에서 나오는 수확물의 일부를 거두는 세금이고, 이제 곡물은 이제 특산물이나 수공업 제품을 이제 거두는 세금이고, 역은 이제 16세부터 이제 60세 사이에 남자에게 그야말로 이제 노동력을 징발하는 건데, 이제 군대에 보내는 것을 이제 군역, 그야말로 이제 순수하게 노동력을 징발하는 것을 이제 요역 이렇게 이제 부르죠. 통일신라는 이제 이 농민을 철저하게 파악하고 세금을 이제 정확하게 이제 거두기 위해서 신라 촌락문서를 이제 작성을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신라 촌락문서에다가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신라 촌락문서. 자, 네모를 좀 치겠습니다.
신라의 촌락 문서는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일본의 8세기 그 쇼무천황이 만든 이제 도다이사라고 하는 아주 최대의 사찰이 있습니다. 이 도다이사 안에 이제 뭐 도다이사 대불 15m짜리 거대한 대불이 있는데요. 이 도다이사 이 대불전 뒤쪽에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정창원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쇼쇼인이라고 하는데 일본 황실의 보물창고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발견된 그런 문서인데 서원경 지방이죠. 지금의 이제 청주 지방에 4개의 촌락의 토지의 면적과 종류, 그 다음에 이제 남녀 인구수, 그리고 이제 소와 말의 수, 그 다음에 이제 호두나무, 뽕나무, 잣나무의 수를 이제 정확하게 3년마다 한 번씩 자세하게 조사해서 기록한 그런 이제 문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줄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신라 촌락 문서는 인구, 논과 밭의 면적, 소와 말, 뽕나무와 잣나무, 가래나무의 수 등 3년에 한 번씩 자세하게 조사하여 기록하였다. 그래서 이제 이 토지라든지 그 지역의 특산물이라든지 심지어 이제 동물의 숫자까지 이제 기록한 그런 이유는 바로 조세, 곡물, 역과 같은 이제 세금을 정확하게 걷기 위해서 이 신라 촌락 문서를 통일신라에서는 작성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자, 오른쪽 위에 신라 촌락 문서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되는데, 자, 제목에다가 네모를 좀 쳐놓으시고, 네모를 쳐놓으시고 여기다 이제 별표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여기 한번 이제 신라 촌락 문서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읽어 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